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떠드는 거는 이미 구슬이 다 일린 거를 나는 꿰매는 질을 하는 거예요. 구슬이 세 마리라도 꿰매야 보배다. 구슬이 세 마리라도 꿰매야 탄핵감이다. 탄핵거리를 찾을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물론 이제 제가 따로 체험한 거, 경험한 거, 입수한 거, 이런 것이 폭로한 거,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겠지만 이미 우리 눈앞에 펼쳐진 것만 여러분이 아주 객관성을 갖고 수집만 잘하고 다 이렇게 교차 검증을 하고 시기별로 딱 섹션별로 묶으면 그것만 가지고도 탄핵감 충분히 찾습니다. 대통령 되고 나서 지금까지 헌법을 위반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해야 될 대통령이 후쿠시마 핵 폐기수를 이거를 방지 못하고 일본의 국익에 충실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을 개, 돼지 취급하는 이런 대통령 탄핵감이고 징용금 피해 보상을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난 것을 삼권분립의 이 원칙을 뒤집어 엎어가지고 대통령이 그것을 다시 대기업이 우리나라 기업이 보상하도록 바꿔놓은 거, 이것도 헌정질서를 위반한 거라 탄핵감이고 이런 식으로 따지면 100개가 넘어요. 여러분, 이래도 가만히 계실 겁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은 탄핵을 하는 게 아닙니다. 누차 얘기하지만 여러분은 퇴진운동을 하고 촛불을 통해서 또 거리의 시위를 통해서 또 배너와 피켓을 들고 그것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는 퇴진운동이고 탄핵은 누가 합니까? 탄핵은 정당과 국회의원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4월 10일 날 국회의원을 어떤 자를 뽑아야 되느냐, 어떤 인물을 뽑아야 되느냐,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 천공과 건진법사 이런 인물들을 특검을 통해서 탄핵을 추진할 수 있는 배짱이 있고 의지가 있고 그런 후보를 여러분이 뽑아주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조금만 더 할게요. 조금만. 아니, 조금만 더 할게요. 예. 제가 믿습니까 하고 마무리하는 식으로 하니까 <laughs> 끝난 줄 알고. 이제 서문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금방 마칠게요. 요거는 이제 섹션별로 이렇게 구분을 하셔가지고 디올 핸드백까지는 얘기해야죠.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심각하게 붕괴된 것을 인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일이 그러면 다른 선물들을 소소한 거지만 한번 줘봐야 되겠다. 이게 경호 시스템이 어떻게 붕괴됐는가? 그래서 40만 원 상당의 고급 양주, 면세점에서는 30만 원대로 산 건데 그것, 그리고 제가 쓴 책 8권을 대통령의 첫 여름 휴가를 맞이해서 7월 23일 날 제가 들려가지고 여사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랬더니 비서가 연락이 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가 와서 이 선물을 외부 일정 중에 있었어요. 커버나 컨텐츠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 선물을 커버나 컨텐츠 앞에 그럼 두고 가겠습니다 하고 비서한테 얘기했더니 경찰을 바꿔달라고 그래요. 경찰하고 한참 통화하더니 또 경찰이 저를 바꿔주더라고요. 비서하고 통화한 것을. 비서가 하는 말이 저 경찰 인력들을 따라서 아크로비스타 현관에 가면 검색대가 있는데 그 검색대에서 검색 절차를 마치고 맡겨두시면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따라가십시다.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찾아가겠다는 거예요. 목사님 이런 거 가져오면 안 됩니다가 아니라 찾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올라가 보니까 이미 장부가 있어요. 아크로비스타 현관에 장부가. 여러분, 검색대가 왜 필요합니까? 두뇌가 조금 있으면 한남동 관저 리모델링 공사 끝나면 글로 들어가면 되는데 검색대를 갖다 놓은 거는 소포, 택배, 우편물, 저같이 뭐 인편으로 갖다 주는 사람 많으니까 그걸 검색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독극물 검사나 폭발물 검사 해야 되겠죠. 그러나 선물이, 외부인들의 선물이 반입이 막 쉽게 되는 걸 내가 체크를 한 건데, 그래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봤습니다. 얼마 안 있다가 국정 100일을 맞이한 8월 20일경 제가 이번에는 전자제품을 한번 선물해봤어요. 램프.
갓등, 여학생들이 책상에 놓는 이런 아기자기한 갓등을 동대문에 있는 동묘시장에 가서 새 제품을 사서 그거랑 또 배상면가주라고 하는 술을 준비해가지고 그것을 불시에 또 들렸어요. 불시에 들렸는데 그날도 여사가 외부 일정 중이어서 커마나 컨텐츠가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요? 하고 비서한테 얘기했더니 거기 아크로비스타 빵가게 앞에 일반 경비 아저씨가 앉아있는데 거기 맡겨놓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맡겼고 얼마 후에 잘 찾아갔다고 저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것이 지난 일요일 날 2시에 서울의 소리에서 방송이 된 내용들입니다. 중간에 들어간 거. 샤넬 화장품과 디올 핸드백 사이에 네 가지 선물이 두 번에 걸쳐서 들어간 이야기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야, 이거 심각하다. 왜냐하면 이 전기 제품 안에는 막말로 폭발물이 들어갈 수가 있고 도청장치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막 받는 거야. 그냥 뭐가 됐든. 그리고 술이라고 하는 것은 액체 폭발물로 변할 수도 있고 독극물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볼 땐 술 다 마셨어 지금. 디올 핸드백은 어떻게 디올 핸드백이 있었으면 벌써 줬죠. 우리 집 주소도 다 아는데 비서고 영부인이고. 추석날 선물, 설날 선물에 무슨 대통령에서 주는 뭐 큰 상자 있잖아요. 그거를 보내기 때문에 우리 집 주소 알아. 논란을 잠재우려면 벌써 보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아보니까 옛날에 고급 이런 이 술집들이 밀집된 거는 그 아주 하이 에이스 마담들만 서로 소통하는 단체방이 있대요. 거기 벼룩시장 같이 당근마켓 같이. 거기에 수시로 수백 개씩 올라온대요. 누구한테 선물 받은 거 막 싸게 사는 것이 막 가죽 자켓 무슨 뭐 악어 가죽 지갑 뭐 이런 게 막 올라온대요. 막 명품들이. 그럼 거기서 자기들 마담들끼리 싸게 하는데 싸게 거래를 한답니다. 거기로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거기로 갔을 가능성이. 나한테 제보한 얘기를 해주는 거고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누구한테 선물을 줬으면 야 빨리 가져와 지금 비상이야. 빨리 이거 가져와. 회수를 했을 텐데 돌려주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남동 관저로 이사를 가서 11월 23일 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백석대학교 설립자 장종현 박사가 고급 소나무 분재를 한남동 새 관저로 학교 트럭에 서 11월 23일 날 낮 12시 30분경에 보낸 겁니다. 그 백석대 설립자 장종현 박사라고 하는 인물은 교육부로부터 혐의가 많아서 총장 직위해제가 되고 감옥에도 갔다 오고 가족 족벌 체제고 복잡하고 여러 가지 재판 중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대통령 부부만 강아지들과 살고 있는 한남동에 이것을 보냈다면 대통령도 인지했을 것이고 영부인도 인지를 했고 이것이 유의 초병이 막 전화를 하더니 그 문이 쫙 열리고 트럭이 들어가서 짐을 내려놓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것이 촬영이 됐고 그래서 뉴탐사에서 작년 초에 보도가 됐고 저는 저대로 그것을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아크로비스타에서 저에게만 받은 것이 아니라 저 말고도 다음 대기자들이 양손에 유명한 백화점의 쇼핑 가방 안에 선물들을, 좋은 선물들을 가득 들고 제가 나오고 나서 연이어서 들어가서 접견을 하고 이런 모습도 제가 폭로를 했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날 30분 디올 핸드백은 30분 접견이었어요. 첫날은 2시간 40분이었지만 30분 보는 동안에 이 복도에 대기자들이 있었는데 다른 날 몰래 카메라를 설치했다면 얼마나 그런 장면을 포착하겠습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들킨 게 전부가 아니라 얼마나 한남동 새 관저에도 많은 선물이 들어갔으며 커버나 컨텐츠에도 당선자 신분 이후에도 얼마나 많은 선물이 들어갔으며 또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선자 신분 이전에는 후보자 신분이었고 후보자 신분 이전에는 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 신분이었고 그 이전에는 검찰 간부였는데 김건희 여사가 검찰 간부 시절부터 무슨 범죄 행위를 했느냐. 130개 업체로부터 우리 커버나 컨텐츠가 무슨 무슨 전시회를 합니다. 누구누구 전시회를 합니다라고 커버나 컨텐츠 직원들하고 전화를 돌려가지고 후원과 협찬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상상할 수 없는 돈을 후원과 협찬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중앙지검장에서 검찰총장으로 승진하는 그 과정에서는 23개 업체로부터 많은 또 협찬을 받았는데 그 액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삼성카드사로부터 4,400만 원, 도이치 모터스로부터 2억 얼마, 또 게임빌 업체로부터 2억 얼마, 이 정도 수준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사법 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이라고 하는 단체와 최강욱 의원 이런 분들로부터 고소고발을 당했는데 그래서 작년에 졌어요. 고소고발한 사람들이. 검찰이 누구 편을 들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검찰 권력을 가졌다고 한 것 때문에 경찰이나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안 하고 은폐하고 덮은 겁니다. 그래서 디올 핸드백 특검을 하게 되면 제가 준 사건, 제가 준 물건뿐만 아니라 대기자들이 줬던 그 사람들, 한남동 관저에 들어갔던 것들, 그 다음에 그 이전에 있었던 커뮤널 컨텐츠 후원을 하고 협찬을 했던 그 삥을 뜯은 사건들 모두가 아우러서 디올 핸드백 특검이라고 명명을 해가지고 특검을 반드시 추진해야 합니다. 네.